하나님의 말씀을 역대하 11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11장 구약 670쪽입니다. 역대하 11장 1절에서 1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11장 1절에서 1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의 이스라엘 무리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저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지 아니하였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거하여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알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이라. 르호보암이 이 모든 성읍을 더욱 견고케 하고 장관을 그 가운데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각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심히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되 레위 사람이 그 향리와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 아들들이 저희를 폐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수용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스스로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오로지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이 레위 사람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범죄로 말미암아 솔로몬 왕국을 분열시키시고 약속의 말씀을 쫓아서 다윗의 등불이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운 남유다를 통해서 계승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때가 찰 때에 반드시 성취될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세속사를 방편삼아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시켜 나가시는 것을 봅니다. 세상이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21세기 역사를 방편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남은 구속사를 성취시켜 나가시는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가 하나님의 구속사의 한 경점에 접촉되어 그 구속사를 이루는 일에 우리의 생애가 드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입각해 다윗의 등불을 보전하시는 하나님, 다윗의 등불을 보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11장 전체를 요약적이고 개괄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해온 바대로 이 역대기서는 기초를, 스토리의 전개의 기초를 열왕기서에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술하고 있는 열왕기서에 기초를 두고 다윗 언약에 입각하여 신다윗 왕국을 세워야 될 것을 포로로부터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거기에 사로잡힌 바 되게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역대기서를 재해석하는 방식으로 기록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 오늘 이제 이 남북이 분열되어지고 북쪽은 여로보암에 의해서 남쪽은 르호보암에 의해서 각기 나뉘어져서 진행되는 모습을 봅니다. 이 과정에서 역대기서 기자는 의도적으로 북이스라엘의 왕인 여로보암에 대해서 가급적 언급하는 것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역대하 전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배제시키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로 하나님의 다윗에게 맺어주신 언약 속에 그 신다윗 왕국이 남북이 분열되어도 다윗의 등불을 보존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다윗 언약에 입각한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다윗의 등불이 남유다를 통해서 계속 계승되고 있다라는 이런 그 사실 속에서 상대적으로 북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을 회피하고 생략하고 그 다음에 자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계속해서 이 남유다의 다윗의 등불이 남유다를 통해서 어떻게 진행되어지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관심도 저자의 관심에 접촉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불필요한 의구심을 갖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열왕기서에서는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대로 이 남북이 분열되어진 솔로몬 왕국이 분열되어진 결정적인 근원이 뭡니까? 이유가 뭐예요? 동인이 뭐예요? 솔로몬의 우상숭배 범죄 사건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역대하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솔로몬 왕이 말년에 수많은 처첩들에 이끌리어서 우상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노케 하시고 그 결과로 말미암아 이제 아들대에 가서 솔로몬 왕국이 분열되어질 것이라는 이런 엄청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대기서 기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묵묵부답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 다윗 언약성에 약속되어진 신다윗 왕국을 계승해야 된다, 회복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그 목표를 가지고 역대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독자들에게 불필요하게 다윗 왕국을 표상하고 있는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이런 그 통치 내력 중에 일부러라도 의도적이라도 부정적인 이런 그 암시를 줄 수 있는 이런 사건과 대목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생략하고 있다는 거죠. 아울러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한 이런 여로보암의 그런 그 등극하는 옹립되어지는 과정도 완전히 배제시켜버리고 결과론적으로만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남북을 분열시킬 것을 신탁의 말씀을 통해서 허락하셨다라는 이런 결론적인 부분만을 언급하는 가운데 과정에 대해서는 생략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11장은, 역대하 11장은 그런 의미에서 다윗의 등불에 대한 보전의 약속에 입각해서 분열되어진 이스라엘 중에 남유다, 르호보암이 통치하는 남유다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분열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심으로 말미암아 강성함을, 번성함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보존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몇 가지 사건을 예로 들어 집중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 11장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11장 전체는 크게 몇 가지 사건이 소개가 되어지고 있는데 1절에서 4절까지의 내용은 르호보암이 남북으로 분열되어진 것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여로보암을 비롯한 북쪽 10지파의 이런 대표들이 르호보암의 강압 통치에 반발해서 르호보암을 떠난 것으로 그렇게 정치적인 입장에서